몸이 근지럽고 산속으로다가 막 따끔따끔 가려움증이 있어서 먹었거든요.
네네.
그런데 그게 많이 가라앉았어요.
아 그러세요?
예, 많이 가라앉았는데 제가 좀 심장이 안 좋아서 스텐트를 넣은 사람이에요.
예. 네네.
그런데 또 이 스텐트 넣은 사람도 이거 계속 먹으면 되는지 호전 반응이라는 게 있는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. 지금 한 열흘째 된 것 같아요. 응.
근데 소화가 잘 안 되세요?
네, 네.
소금은 원래 소화 기능이 탁월하게 하거든요.
잘 되는 거잖아요. 옛날에도 노인들 소화 안 되면 소금 한 주먹씩 먹었잖아요.
음. 맞아요. 그래서 지금 소화가 안 되는 거 보시면 소금은 자기 기능을 하는데 몸에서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몸에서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곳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봐져요.
음. 제가 나이가 팔십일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좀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만 제가 전화드린 거는 소금도 무슨 먹다 보면 그런 게 좀 있을 수는 있나 하고 여쭤보려고.
네네. 알칼리 소금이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중화 작업을 하는데 이게 너무 굳어 있거나 너무 안 좋은 상태에서는 여기서 걸림이 생기는 거예요.
음,
뭐 붓거나 할 수도 있고 그런
좀 얼굴도 좀 붓고 약간 좀 그런 붓는 기도 있어서 난 소화가 안 돼서 붓나.
그 상태가 몸의 상태가 좀 안 좋은 거예요.
네네. 그래서 이게 혹시 호전 반응이라는 것도 있나?
아이 당연히 있죠. 호전 반응도 있는데 지금 뭐 특이한 상황이 아니면 좀 쉬었다가 드셔 보세요.
네. 어, 그래요?
네.
그러니까는 일단은 지금 이걸 왜 먹었냐면 아까 말씀드렸죠? 몸이 근지러워서. 전에 제가 지금 교회 다니는데 그때도 우리 교회에서 모두들 이 소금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책 읽어보고 이 소금들을 많이 먹었거든요. 그때 그런 경험이 있어서 내가 겁없이 이 소금에 덤벼들은 거예요. 그런데 먹다 보니까 간지러움이나 가려움증은 아, 한 열흘 먹었는데 삼 일 전부터 가려운 게 좀 가라앉고 좀 좋아요.
네네.
그래서 아, 이게 효과 있는 거구나 했는데 이게 속이 좀 무, 무지룩하면서 그래서 이게 호전 반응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혹시나 하고 예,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.
아이 당연하죠. 네. 예.
근데 이 소금에 대한 제가 사랑이 가거든요.
그러면 네.
근데 먹고 나서 이 곤지름이 확실히 가라앉았어요. 그 이거 내가 한 이 년 됐거든요.
아이고. 음.
아, 엄청 간지러 미칠 것 같이 간지럽다는 표현을 하고 싶을 정도로.
아. 아유 아토피는 아니신가요?
예, 아토피 아니에요.
아토피 아닌데 그렇게 간지러웠어요?
예, 예.
어.
겉으로 나오는 거 아무것도 없고 속에서부터 이렇게 따끔따끔하면서 근지러운 거예요.
아이고 네.
긁어도 긁어도 뭐 나오는 거는 없어요.
네. 어머니 연세가 있으시다 그러니까 한 삼 일만 끊었다가 요게 가라앉으면 호전 반응인 거예요.
네. 음.
음,
그러니까 이제 삼 일 정도 좀 쉬었다가 상태를 보고 다시 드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네, 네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여쭤본 거는 호전 반응도 있느냐는 거 조건 때문에 여쭤본 거예요.
네. 호전 반응 있을 수 있어요.
네, 이, 예, 이 소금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경험을 했었거든요.
있고 근데 네. <laughs> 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네.
한 이, 삼 일 끊어볼게요, 그럼.
들어가세요. 네네. 좀 쉬었다가 다시 하 드세요.
네, 네.
네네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.